라미띠 튜브.
이제 말해. 안녕하세요, 라미띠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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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시 해.
네.
엔지.
라미띠.
안녕하세요, 라미띠님.
안녕하세요, 라미띠입니다. 여러분, 이 더운 날 좀 더위가 풀렸죠?
What?
뭐라고 다시 할래. 나 오늘 왜 이러지? <laughs> 잠깐만.
너무 더운데 더위가 왜 풀리죠? 지금 더워 죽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땡볕인데 지금.
아니, 어제까지 되게 선선한 날씨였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선선한 날씨인 줄 알았는데 역시나.
비행기 소리 벤지 엔지.
아이고.
비행기 지나가고 합시다.
네.
라미띠.
안녕하세요, 라미띠입니다. 저번에 제가 너무 힘든 모습을 보여서 여러분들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서 오늘은 무난한 평지 코스로 <laughs> 다녀올 예정입니다. 일단 구리 시민 한강공원에서 출발해서 암사대교를 건너서 반포, 아, 잠수교를 거쳐서 다시 구리 시민 한강공원으로 돌아올 생각인데요. 오늘 바람이 조금 부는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또 달려보고 오겠습니다. 가볼까요?
태풍이 오는 것 같아요. 저 나무 봐봐요.
그러게요. 태풍 온다는 뉴스를 보질 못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역시 바람을 뚫고 가야 재밌는 라이딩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네, 오늘 전 쉴게요. 다녀오십시오.
네.
네.
가볼까요?
어딜 가요 자꾸.
가볼까요?
오늘은 잠수교까지 가시는데 이십오 킬로미터로 유지를 해서 한번 가봅시다.
네. 이십 킬로미터라고 했잖아요.
이십오 킬로미터는 타야죠. 뭐 이십 킬로미터예요.
아까 나한테 이십 킬로미터라고 얘기하셨는데.
라미띠.
왼쪽으로 올려야죠.
이 정도면 되겠지?
네. 웬일이야, 이십팔 킬로미터로 가고 있잖아.
어제 로라 탄 게 효과 있나?
로라를 타줘야 돼. 벌써 수분 보충을 하시는군요.
십 분, 십 분 지나서.
에? <laughs>
여러분들, 할 수 없네요. 와! 신바람 끝났나요?
아니요, 아까부터 맞바람이었는데.
아, 그래요?
예.
나 왜 신바람 맞았어?
헐.
홀이 지나가고 말았음 말씀.
아, 아,
예. 우리 이제 슬슬 뽕짝을 틀까요, 서서?
좋아요.
앞에 어디 멈출 때 있으면 멈춰볼까요?
여기요?
아니요, 저 앞에.
여기?
아니, 더.
어?
아, 오른쪽으로.
여기?
어, 천천히. 그래, 여기. 여기 좋다.
블루투스 꺼졌어요.
네, 키세요.
해도 돼요.
켜요.
해도 돼요.
이 핸드폰을 켜요.
이거, 이거, 이게 꺼졌어요.
에? 아니, 골전도를 왜 쓰는 거죠, 이거를?
이게 꺼졌어요.
자, 엄지손. 여기 있죠, 단추.
어디요? 아, 위에, 가운데?
가운데 단추를 쭉 눌러요.
안 신나.
안 신나는지 알아요, 왜?
잠깐만요.
왜 안 신나는지 아세요?
에?
왜 안 신나는지 아세요? 소리 죽여, 너. 너무 크게 틀고 타면은, 너무 크게 틀고 타면 내 목소리가 들리냐고.
다시 말해요. 알았어요.
왜 안 신나는지 아냐고.
왜요?
그건 너가 안 신나기 때문이야.
그래요?
뭐야, 이 반응 재미없어.
노래를 잠깐 담느라고. 막걸리 한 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라미띠는요, 인생 이 회차입니다.
아,
전생의 기억을 지우지 않고 한 생을 한 거예요.
아, 아닙니다.
할머니랑 사는 느낌이거든요.
아,
님들 혹시 흔, 흔따쟁이라는 거 뭔지 아십니까? 큰 거래요.
흔따쟁이. 아, 흔따쟁이 알잖아요. 그쵸?
헌, 헌거래요, 헌거.
아시죠? 가볼까요? 나 이번엔 안 버렸어요, 님.
어, 맨날 지만 준비하고 가볼까요?
아, 물 좀 먹어야겠다.
아따마 오늘 날씨 죽이네.
찌기네.
라미띠님, 저희 비치발리볼 구경하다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냥 가요.
비치발, 비치발리볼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비치발리볼?
빨리 뭘 알아요? 빨리 와. 어, 거, 벗은 여자 보려고.
아니, 무슨 비치발리볼 스포츠인데 뭘 벗은 여자를 뭐, 어?
어, 당황해, 당황해. 어, 당황해.
머리가 썩었구만.
어, 당황해.
머리가 쓰레기네.
어, 당황했어.
당황이라니요.
이렇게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인 거 아시죠?
저는 스포츠를 하는, 취미로 하는 사람으로서 비치발리볼의 동호회 활동은 어떨까?
응, 해명 따위.
진짠데?
응, 변명 따위.
순수한, 순수한, 순수한 그, <laughs> 저기요.
개 놔줘버려. 와, 남산이다. 와, 구름이 너무 예뻐.
너무하시네.
저 까불지 말고 똑바로 타세요.
노래가 너무 싫어요.
그렇게 까불 힘이 있으면 속도를 올리시는 게 어때요?
예, 예, 예.
라미띠.
안장을 좀 올리니까 잘 나가나요?
네. 완전 달라요. 뭐지?
네, 피팅의 중요성입니다.
그니까요. 역시 여우는
굉장히 지치셨는데?
괜찮아.
오늘도 시작된 줌타임!
아, 진짜, 씨.
헐!
하지 마!
좋았다, 오늘도. 오늘도 맛있었다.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
예, 집에 갈 땐 편할 거예요.
그럴까요?
예.
저기가 잠수교인가?
더 가야죠.
더 가야 되나?
예.
안 왔나요?
이게 성수대교일걸요?
그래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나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나 맞추면서 그런 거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니, 오늘 이십 킬로미터잖아요.
이십오랬어요.
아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 진짜 자비 없다, 자비 없어.
이럴 때 이십오로 가야 바람이 안 불 때 삼십으로 갈 수 있는 거다. 우리 또 삼십으로 가면 강 선수가 또 데리고 가지, 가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아, 아, 그분은 넘사벽인데.
벌써 지치셨나요?
아니요.
안 지쳤어요?
다시 지치고 있어요.
구독자님들이 계신데 지쳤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가요?
네. 아니요.
지치셨나요?
라미띠 활기찹니다.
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치셨나요?
활기찹니다.
활기찬 건 필요 없고 지치셨나요?
아니요.
안 지쳤어요?
네.
이십오로 가세요. 그러면 얼른 이십오로 가시라고.
헐!
헐!
헐 외치고 한 일 초에서 삼 초 사이에 장애물이 나타나는 게 딱 좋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자, 앞에 헐, 딱.
헐. 따.
아시겠죠?
예.
아시겠어요?
예. 경주교가 보여요.
잘 모르겠고 이십오로 갑시다, 빨리.
아니, 이렇게 바람이.
바람 좋지. 자세 수그리고 바람을 뚫어. 아래 잡고. 아래 잡으라고. 그런 건방진 자세 어디서 배웠어, 새끼야. 팔 안 내려. 어디 자린이가 그딴 자세를.
<laughs>
건방진 자세 좋지 않아. 어?
왜 나는 못하게?
평속 삼십오 이상 끊는 사람들만 취할 수 있는 자세 알았어?
그런 거야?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내 입맛은 싸구려니까요.
싸구려든 뭐든 이십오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십칠, 십육, 십칠.
아, 풍경 좀 보자.
그거는 나중에 봐요. 운동할 때 운동을 하셔야지. 그럴 거면 따릉이 타고 오세요.
알았어요. 아기는 저거 하면서.
저는 <laughs> 삼십, 이십 년 차거든요. 저는 이십삼 년 차니까 해도 돼요. 아시겠죠?
네.
님 몇 년 차예요?
일 년.
일 년 차. 일 년 차가 아까 같은 그런 건방진 자세 취하면 사고 나요.
일 년.
아시겠어요?
네, 한번 해본 거예요. 뭐 내가 계속 할까 봐요.
<laughs> 한 번도 하지 마요. 아셨죠?
네.
여기 편의점이 없네요. 여기 씨유 있다, 여기.
어, 여기 있다.
자, 잘 보고 좌회전.
네.
건너.
끝나세요?
네. 좋아요?
네.
행복해요?
보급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몇 킬로나 탔다고 보급을.
라미띠. 와. 와.
뭐가 이렇게 와해요? 그냥 살을 태울까?
안 돼.
안 되겠지? 어, 선, 응.
살을 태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파.
아니야, 난 안 아파.
뭘 안 아파.
이십삼 년째 타고 있는데 뭐.
지나갈게요.
왜 그래?
몸싸움.
아, 왜 지랄해? 아니, 진짜 놀랬잖아요.
빨리 가세요, 빨리. 뒷바람이에요, 이제 뒷바람. 잘 나가잖아, 벌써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칠 킬로미터인데. 이봐, 별로 안 힘든데 삼십 킬로미터지. 힘들어?
네?
힘들어?
아니, 안 힘든 게 말이야, 방구야, 뭐야.
힘들어요? 그냥 발만 올려도 막 쭉쭉 가는데?
아, 죄송.
바람이 안 불잖아, 일단.
그래.
뒤에서 바람이 밀어주는 느낌 나잖아요.
예, 예.
가세요, 그러면. 아, 이제 말 안 해도 잘 가네. 왜, 왜, 자신있게 가놓고 눈치 봐요, 왜?
맞죠? 아닐까봐.
왜? 왜 자신있게 가놓고 눈치 봐요?
아닐까봐요. 이쪽 가야 되나?
오른쪽이죠?
여기.
뭐, 의정부 가게요?
아니에요? 아, 의정부 가는 길이구나. 날씨 뭐야?
비 온 다음 날씨요.
어, 너무 예뻐.
예쁜 건 모르겠고 이십오 도라도 갔어.
어.
그냥 가. 너만 피해서.
그냥 말해보는 거야, 왜 그래?
그래, 잘했어.
멋있어 보여.
앞에 이런 거 홀 안 보이냐, 이거는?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 막 이러는 게 아니라 딱 찍어주는 거야, 그냥.
어. 아, 그래? 아니, 다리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힘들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와요.
오빠요?
예.
왜 갑자기 힘들어요?
힘들어요.
나한테는 뭐가 힘드냐고 할 때는 없는데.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열받.
선물이야? 하나 더 먹어. 그걸 지금 뿌리면 시원하니 찝찝하기만 하지. 달릴 때 뿌렸어야지. 예전에 개천에서 취했던 포즈 있지?
어.
어. 다리, 왼쪽 다리 좀 더 벌려. 좀 더. 저쪽 봐봐. 여기 나무, 나무, 나무까지 끝, 끄트머리, 그렇지.
아, 나 진짜 다리 쥐나.
다리 펴고 이제 편한 자세, 편한 자세.
아, 아, 씨. 아.
아니, 너 진짜 이럴 거야?
아.
요런 사진 찍어주는데 이럴 거야?
와, 개잘 나오네.
응? 힘, 사진은 원래, 사진은 원래 힘들게 찍는 거야.
뭐야, 오늘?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어?
Good. Thank you very much. 이쁜데. 뭐야?
가자!
아니야?
가자! 일단 쭉 가다 왼쪽으로 빠져야 돼.
아, 나 왼쪽?
어.
라미띠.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로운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간만에 라미띠 활기찬 라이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구리 시민 한강공원에서부터 암사대교 건너서 반포까지 갔다가 다시 한강 시민공원으로 왔는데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달릴 맛이 났어요. 그리고 아, 가는 것도 맞바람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뒷바람인 줄 알고 저 신나게 달렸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맞바람이더라고요. 그래도 아, 오늘은 저번보다 힘든 것보다 힐링이 되는 라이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디어, 이어, 이어?
아니요, 엔지.
엔지, 자꾸 엔지예요. 편집 안 할 거예요.
편집해주세요.
싫은데요.
여러분, 엔지, 엔지.
아, 뭐지, 오늘은 목에다 하시진 않네요.
아, 네네. 아, 아무튼 오늘 행복한 라이딩으로 마친 라미띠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라이딩, 샤방 라이딩 한번 즐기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미띠였습니다. 라바. 수고하셨습니다. 라미띠.
끝. 오늘은 무난하게.
근데 오늘 멘트를 조금 편집해줘요.
네. 네. 싫어요.
아, 왜 그래요? 나 겁나 버벅거렸잖아요.
원래 버벅거려요.
그럼 멘트 다시 찍어요.
다시 찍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로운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다시 자전거 타고 왔다 돌아와 다시.
또?
어.
왜?
다시 한다며.
아니, 그거는 알아서 할 수 있잖아.
아니야, 그럼 편집점이 생겨서 이상해, 영상이.
알아.
왜, 왜 갔다 오셨죠?
예?
<laughs>
아니,
끝났어요.
다시 간다고 해서 갔다 온 거잖아요.
아니요, 끝나, 끝났습니다, 이제.
왜 그래, 진? 아, 나 멘트 너무 바보 같다고.
네, 해봐요.
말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로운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간만에 활기찬 라미띠를 보신 것 같죠?
계속 젖으시는데요?
Cause without you by my side, I can't survive.